저 인스타그램 만들었어요. 팔로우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메문입니다. 진짜 몇 달 전부터 MAC 칠리 립스틱 장난 아니죠? MAC 칠리 립스틱을 이용한 메이크업 시작합니다. Let's go! Go go go! 먼저 뽀송뽀송한 맨 얼굴을 준비하죠. 그리고 항상 그렇듯이 primer를 발라줄게요. 여러분들 다 아시잖아요, 이제. <laughs> 파운데이션을 발라볼게요. 제가 사용한 모든 제품은 아래 description box에 있으니까 거기 참고해주세요. 그리고 잡티나 다크서클 같은 경우에는 메이블린 핏미 컨실러를 이용해서 가려줄게요. 여러분 진짜로 미국에 오실 생각 있으시거나 아니면 미국부터 직구하실 생각 있으신 분들은 메이블린 핏미 꼭꼭 장바구니에 담으세요. 얼굴을 뽀송뽀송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MAC Prep and Prime 파우더를 얼굴 전체에 발라줬어요. 바로 눈썹으로 넘어갈게요. 눈썹은 아이섀도우를 선택했는데요. 제가 eyebrow는 좀 강하게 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근데 아이섀도우는 좀 여리여리해가지고 힘들었어요. 브로우 마스카라를 발라서 마무리를 해줄게요. 아이 메이크업을 시작하기 전에 베이스를 발라줄게요. 펄감이 없는 matte한 크림 섀도우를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서 가벼운 음영을 줄게요. 이건 메이블린 Not Just Nude 팔레트인데요. 실은 그렇게 추천하진 않아요. 좀 음영이 들어간 게 보이죠? 그리고 초콜릿바에 있는 cool tone brown을 이용해서 눈두덩이 전체에 발라줄게요. 크림 섀도우만 바르면 crease 현상 쩔고 그러니까 파우더로 마무리해주는 거예요. 오늘은 MAC 칠리를 바를 거기 때문에 눈은 조금 neutral? Cool하게 가볼게요. MAC 칠리가 따뜻한 컬러기 때문에 눈까지 너무 warm tone하게 가면 전체적으로 너무 노랗게 보일 것 같더라고요. 이 컬러를 힘없는 브러쉬에 묻혀서 제가 만약에 쌍꺼풀이 있었더라면 쌍꺼풀 라인에 바르는 거와 같이 발라줄 거예요. 쉽게 말하자면 속눈썹 라인에 아이섀도우로 두껍게 라인을 그리는 거예요. 눈 아래도 연결감 있게 발라줄게요.
다른 쪽 눈도 해볼게요. 그리고 경계선은 blending을 해줘서 그라데이션을 넣어줄게요. 아이라이너는 오랜만에 블랙 젤 라이너를 사용했어요. 그리고 제가 라이너를 이렇게 빡세게 그리는 편은 아닌데 이번에는 강하게 cat's eye로 표현을 해줬어요. 오랜만에 젤 라이너로 아이라이너 그리니까 너무 딱딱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트리플 퍼지 색상을 이용해서 라이너를 풀어줬어요. 그리고 눈 아래 같은 경우에는 라이너로 라인을 넣어주면 너무 세 보일 수 있으니까 진한 초콜릿 색상을 이용해서 눈 아래를 채워줄게요. 진짜로 이쁘죠? 진짜 마음에 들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저번 비디오랑 저저번 비디오에도 사용한 에뛰드하우스 통기타 여신 아이섀도우예요. 이건 진짜로 눈 앞머리 애교살에 바르면 너무너무 이뻐요. 진짜 이뻐요. 이렇게 하면 아이섀도우와 아이라이너가 끝났습니다. 우후! 마스카라 칠하는 거 보는 건 너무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마술을 부려서 빨리 마스카라를 칠하고 왔어요. 아이 메이크업 진짜로 이쁘죠? 얼굴에 shading을 넣어줄게요. 매일매일 shading을 할 때는 저번보다 더 연하게 해야지, 연하게 해야지 이러는데 항상 그냥 똑같이 되는 것 같아요. 콧대에도 까먹지 말고 shading을 넣어줍니다. 하이라이터는 골드 색상을 이용해서 얼굴 전체적으로 highlighting을 넣어줄게요. 그리고 이제 대망의 입술 메이크업, MAC 칠리를 소개하겠습니다. 진짜로 말 그대로 브라운 톤의 오렌지 레드 색상이에요. 진짜로 이뻐요. 먼저 톡톡 두드려 바르면 어떤 색깔인지 보여드릴게요. 실은 톡톡 바르면 좀 청순한 느낌도 있는 것 같아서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좀 청순해 보이죠? 아닌가요? <laughs> 이거는 full lip으로 바른 거예요. 확실히 분위기가 확 달라지죠? 더 강렬해 보이고 칠리의 본연의 색깔을 더 살린 것 같아요. 하여튼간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크업은 다 끝났어요. 진짜로 MAC 칠리 립스틱은 한번 사볼 만한 색상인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엄지척, 댓글 그리고 구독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Bye!